자, 이제 필수예제 9번이고요. 이 필수예제 9번 때문에 사실 필수예제 8번과 9번을 되게 어려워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특히 이 필수예제 9번 친구가 음수의 제곱근의 성질이라고 해서 차이점이 앞에 있는 필수예제 8번은 숫자가 주어졌고요. 뒤에 있는 필수예제 9번은 문자가 주어졌습니다. 여러분들은 대개 이 문자로 주어지는 경우는 많은 헷갈림, 많은 어려움을 느껴요. 자, 그러면 일단은 공식 자체를 적어줄게요. 이 음수의 제곱근의 성질에 관한 공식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그간에 중학교 때 많이 다루었던 공식부터 보여주겠습니다. 자, 첫 번째, 이런 거야. 루트 A와 루트 B를 곱해 줄 거래. 루트 A와 루트 B를 곱할 거래. 그러면 여러분들은 중학교 3학년의 내용에 이 찌들려 있으니까 혹은 중학교 3학년 개념밖에 안 배웠으니까 요걸 뭐라고 할까? 당연하게 루트 AB라고 많이 하죠. 이게 여러분들이 그간에 곱하기로 배워왔던 과정이었단 말이야. 그런데 우리가 이 허수를 출발할 때도 그랬지만 중학교 3학년에는 허수의 숫자가 전부 양수의 수로만 나오고 있었기 때문에 얘가 되는 거라고 하고, 근데 알고 봤더니 허수, 루트 안에 있는 숫자가 음수인 것도 있더라. 생겨져 있더라. 만들 수 있더라가 되니까 요놈의 성질이 과연 등호가 성립할까라는 겁니다. 그래서 예제를 다 적어볼 거예요. 네 가지 예제가 있습니다. 첫 번째, 루트 2 곱하기 루트 3이고요. 루트 2 곱하기 루트 마이너스 3이고요. 얘랑 똑같은 거야. 루트 마이너스 2 곱하기 루트 3이고요. 마지막 루트 마이너스 2 곱하기 루트 마이너스 3. 이게 있다고 해볼 겁니다. 이렇게 네 개의 상황. 자, 그러면 너희가 보던 이 문제처럼 공식처럼 써볼게. 안에 있는 두 개를 곱해달래, 얘가. 루트 A 곱하기 루트 B는 안에 있는 두 개를 곱해달라고 되어 있잖아. 그럼 이거의 결과물은 루트 6이겠네. 이거의 결과물은 루트 마이너스 6이겠네. 이거의 결과물은 루트 마이너스 6이겠네. 이거의 결과물은 루트 6이겠네. 그쵸? 됐니? 자, 그럼 이제 잘라서 봐. 잘라. 이 오른쪽 거는 공식대로 해준 결과물이야. 오른쪽 거는 공식대로 해준 결과물이라고 했습니다. 그럼 왼쪽에는 내가 이 필수예제 8번에서 하던 대로 해볼게. 필수예제 8번대로. 8번에 뭐라고 했어?
루트 안에 음수가 있거든 그것을 전부 i로 바꿔서 적으라고 했지. 자, 얘는 문제없어. 얘는 그냥 그대로 나오잖아. 얘는 어때? 루트 2 곱하기 루트 3 곱하기 i가 나오네. 얘는 어떻죠? 루트 2 곱하기 i 곱하기 루트 3 나오죠? 자, 그럼 결과물은 루트 6i야. 그쵸? 이 둘 다 결과물이 루트 6i잖아. 그럼 요 좌변에서 이 두 친구 전부 다 얼마 나와? 루트 6i 나오는 거 관찰이 되니? 자, 그러면 등호가 성립, 성립, 성립하네. 그럼 이 왼쪽은 어때? 제일 마지막 거 해볼까요? 얘 루트 2i 곱하기 루트 3i야. 뭐 나오죠? 마이너스 루트 6 나오네. 자, 빨간 색깔과 노란 색깔 등호가 성립합니까? 안 하네. 자, 그러면 너희가 빨간 색깔이 맞겠니? 노란 색깔이 맞겠니? 빨간 색깔이 맞다고. 왜? 내가 필수예제 8번 저렇게 해야 된다 했잖아. 헷갈리지 않기 위해서. 실제로의 숫자는 요거란 말이에요. 요거. 요거예요. 근데 내가 공식처럼 쓰려고 하니까 요놈의 상황이 등호가 만족이 됐니 안 됐니? 안 됐잖아. 그래서 요놈을 정리해 줍니다. 요놈을 공식에 맞게 수정을 했어요. 어떻게? 루트 A와 곱하기 루트 B를 했더니 그것이 루트 AB가 되는 것이 아니라 차이점. 얘는 플러스 6, 얘는 마이너스 루트 6. 실제로 반영할 때는 마이너스를 껴줘야 된다. 그게 언제? A와 B가 음수일 때. 루트 안에 있는 숫자가 둘 다 음수가 된다면 얘네들을 곱해줬을 때 바로 루트 6이라고 적히는 게 아니라 마이너스를 끼워주고 적어줘야 등식이 만족이 되더라 라고 하는 표현인 요것이 음수의 제곱근이라고 하는 표현이 된 겁니다. 자, 다시 거듭 말하지만 너희가 문자 나오면 완전 젬병이에요. 이해를 못해. 그러면 그냥 외우세요. 어떻게? 숫자 나오면 그냥 이렇게 하라고. 숫자 나오면 그냥 i 붙여서 하라고. 괜히 정리하려고 하지 말고 i 붙여서 하라고. 그리고 문자 나오면 그냥 이거 외우라고. 아, 루트 a 곱하기 루트 b가 마이너스 루트 ab가 되더라. 아, 그러면 둘 다 음수여야지. A랑 b가 둘 다 음수더라. 이걸 그냥 외우세요. 왜? 맨날 첫날 설명해봤자 잘 이해를 못했습니다. 물론 이해를 한 친구는 끝내도 되고요. 모든 걸 설명했고 증명까지 다 했어요. 이 친구 음수의 제곱근입니다. 그럼 이거는 두 개를 곱해주고 있는 상황이죠. 뭘 더 해야 돼? 나누기도 해봐야겠네.
자, 두 번째 상황입니다. 누구 상황이 나오냐면요. 이번에는 루트 a분의 루트 b가 있어. 너희가 중학교 3학년 때 배우던 과정은 누가 나오냐면 이렇게 되더라 라는 거를 배웠습니다. 그럼 얘도 똑같이 네 가지 형태를 전부 다 적어 볼 거예요. 자, 첫 번째 루트 2분의 루트 3. 그리고 두 번째 루트 2분의 루트 마이너스 3. 그리고 세 번째, 이거 좀 지울게. 요거 옮겨서 적어 놓을게. 자, 세 번째 루트 마이너스 2분의 루트 3. 네 번째 루트 마이너스 2의 루트 마이너스 3. 이렇게. 그럼 아까 오른쪽에서 결과물을 보면 뭐 얘인가 싶죠? 얘 아닙니다, 일단. 자, 요거부터 볼게요. 우리가 요 놈을 중학교의 공식으로 쓴다는 건 이 둘이를 등호로 말하고 싶었다 이겁니다. 중학교 공식으로 쓰는 건 이 둘을 이렇게 쓰고 싶었다 이겁니다. 나누기니까 둘끼리 나누면 돼 라고 말하는 거잖아. 얘도 어떻게? 둘끼리 나눠주면 돼 를 말해주는 거예요. 둘끼리 나눠주면 돼 이렇게 되는 겁니다. 마이너스 마이너스는 플러스가 되는 거니까. 그런데 쌤이 실제로는 어떻게 한다 했죠? 이제 빨간 색깔로 연결해서 봅시다. 빨간 색깔로. 우리가 이런 경우에는 그냥 되는 거죠. 이거 그냥 끝. 얘는 그냥 다 돼. 원래 하던 대로니까. 요 놈을 볼까요? 원래는 어떻게 한다? I 붙여서 빼내는 게 맞다고요. 그렇게 하라고 했잖아. 안 헷갈리기 위해서. 그럼 얘는 어떻게 돼? 루트 2, 루트 3i잖니. 그럼 얘네들끼리 이제 뭉칠 수가 있다고. 위에 것처럼. 그럼 얘가 어떻게 되는 거야? 루트 2분의 3에 곱하기 i 이렇게 되어 있다는 거야. 실제 이놈의 정리를 하면 얘라는 거야, 얘. 그럼 얘가 노란 색깔이랑 일치하는가를 관찰해 볼까? 노란 색깔도 어떻게 나왔어? 일치하네. 노란 색깔도 일치하네. 그럼 얘는 또 어떻죠? 아까 얘 아니라고 했지? 얘가 문제가 일어나는 형태입니다. 얘부터 볼 거예요. 얘 빨간 색깔 어떻게 돼? 루트 2i에 루트 3i. 이게 아까 쌤이 하라고 한 대로의 내용이었잖아요. 그럼 여기서 i, i 정리가 되면 얘잖아. 똑같잖아. 어때? 등호가 만족이 되네. 얘 셋 다 등호가 만족이 되잖아, 지금. 다 똑같잖아. 빨간 색깔이랑 노란 색깔이랑 다 똑같잖아. 그럼 얘는 어떻게 다른지를 볼게요. 자, 우리는 요 놈을 루트 2 곱하기 i분의 루트 3. 자, 이렇게 됐어. 그럼 앞에 결과물은 똑같다고. 앞에 결과물은 똑같다고. 얘도 앞에 결과물은 똑같다고. 근데 뭐가 틀려? 얘는 분자에 i가 있고 얘는 분모에 i가 있죠. 분모에 i가 있으면 어떻게 돼? 위아래 i를 곱해주잖니. 그럼 얘가 i 제곱이 돼서 뭐가 돼? 실제로는 이게 된다는 거야. 둘 간의 차이점이 또 뭐가 생겼어? 루트 a분의 루트 b가 그대로 루트 a분의 b를 성립했나? 아니요. 뭐가 붙었어? 마이너스가 붙었네. 마이너스만큼의 차이가 났잖니. 그러니까 요 놈은 a가 음수, b가 양수. 근데 여기서 ab라고 하면 헷갈립니다. 뭐를 기억해야 된다? 여기에서 나오는 두 번째 음수의 제곱근은 분모가 음수, 분자가 양수일 때 음수의 제곱근 성질을 써야 된다는 거야. 또 말합니다. 문자식 젬병이라고. 근데 결국 여러분들 고등학교 이후의 과정들은 만약에 혼자서 공부할 일이 있다면 문자에서 친숙해져야 돼요. 왜? 모든 거를 정형화해주는 거 문자들입니다. 여러분들한테 주어지는 공식들, 근의 공식 생각해봐. 다 문자잖아. 그럼 여러분들은 그런 문자들에 대해서 이해를 해야 된다고, 생긴 거에 대해서. 근데 이해가 잘 안 되거든. 어떻게 선택을 해라? 지금 쌤이 한 것처럼 숫자를 대입해 보세요. 그럼 지극히 당연하게 나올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왜? 증명이었으니까. 근의 공식 ABC에다 집어넣으면 지극히 당연하게 근 나오잖아. 그런 느낌인 겁니다. 음수의 제곱근 어떻게 됐다? 루트 A와 루트 B를 곱했는데 마이너스 루트 AB가 나왔다. 그럼 언제다? A랑 B가 전부 다 음수다. 루트 A분의 루트 B 둘이를 나눠주고 있는데 마이너스 루트 A분의 B가 나왔다. 그럼 얘는 언제다? 분모가 음수다. 분자는 양수. 그것을 기억을 하라고요. 문제 봅니다. 문제는 금방 풀어요. 자, 어떻게 나와 있습니까? 우리가 루트 B분의 루트 A가 마이너스 루트 B분의 A. 아, 이게 음수의 제곱근을 던져주고 있었던 말의 공식들이잖아. 누가 음수, 누가 양수? B가 음수, A가 양수라는 걸 제로 대신해서 말하고 있다고. 됐나요? 자, 그러면 질문이 이거래. 루트 A 빼기 B의 제곱이랍니다. 이것도 다시 봤네. 중학교 3학년 제곱근 배울 때 무진장 많이 했죠. 무진장 많이. 루트와 제곱이 만나면 어떻게 사라지는데 뭘 남겨주라고 했습니까? 세 글자 이름, 지읒, 디귿, 기읒. 절대값을 남겨줘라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럼 절대값의 역할은 뭐였죠?
안에 있는 숫자가 뭐가 되면? 양수가 되면 그대로, 음수가 되면 마이너스를 붙여주고 곱해주고도 괜찮습니다. 자, 그러면 요 a 빼기 b는 양수야, 음수야? A 빼기 b는 양수야, 음수야? 양수네. 양수면 어떻게? 그대로. 자, 그리고 빼기 누가 나오고 있습니까? 루트 b 제곱이 되어 있네요. 또 루트의 제곱 사라지고 절대값 적어줘. 자, b는 양수였니, 음수였니? 음수면 어떻게? 마이너스를 붙여주고 나와라. 근데 그 두 개를 뭐하고 있니? 빼고 있잖아. 그럼 얘가 이제 플러스로 바뀌어서 날아가니까 결론은 A가 되는 겁니다. 되었나요? 설명 길게 했고 음수의 제곱근에 대한 성질을 직접 다 관찰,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되었나요? 오케이.